이 시간에 은혜 받은 말씀은 베드로 전서 오 장 팔 절에서 십 절까지 우리 다, 다 찾으신 줄 믿고 같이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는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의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한 줄 앎이라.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아멘. 터를 견고하게 하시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사탄 마귀는 어떻습니까? 우리를 더 강하고 담대하게 하시기 위해서 사탄 마귀를 들어서 쓰십니다. 우리가 선을 행할지니 선을 행하면서도 선을 행치 않으면 뭐라 죄락합니다. 선은 누구십니까? 하나님밖에 없죠. 삼위의 하나님밖에 그분이 선이시고 악은 전혀 없으시잖아요. 죄가 전혀 없으시니까 우리는 죄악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고, 왜? 수시 생각대로 우리는 마음을 지켜야 되는데 그 마음에서 요동치잖아요. 우리가 바다는 파도가 어떻습니까? 위에서는 막 파도가 칩니다. 깊이 들어가면 어떻습니까? 잠잠합니다. 우리 마음이 잠잠해야 되는데 요동치는 건 누가 합니까? 사단 어둠 세력들이 저를 넘어뜨리고자. 왜? 하나님의 사랑을 입었기 때문에 그네들이 가만 안 놔둔단 말이야. 우리가 욥기서를 보면 알 수 있잖아요. 사단이 유리저리 다니다가 하나님 앞에 가서 어떡합니까? 그 하나님이 자랑하잖아요. 누구를? 욥기를. 그같이 하나님께 순전하고 나한테 전적으로 하나님을 믿고 나가는 그런 자가 없다 하니까 사단 마귀 워낙 시기 질투가 나가지고 다 뺏어 보시옵소서. 그러면 하나님 욕하고 죽을 것이라 하는데, 그러나 하나님 허락하시잖아요. 왜? 그것을 우리가 고난이라 합니다. 고난이라 하는 것은 사단 마귀가 주는 게 있고 내가 스스로 또 죄악 지어가지고 고난 주는 게 있고 우리 고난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러나 영들을 분별하지 못하면은 무조건 그냥 자기가 잘못해놓고 그것도 하나님이 고난 주셨다 하고 그렇게 핑계대면 안 되죠. 그래서 영들을 분별해야 됩니다. 왜? 이건 내가 잘못해서 저질러서 하나님께 나한테 고난이 온 건가? 아니면 정말로 사단 마귀가 하나님께 사랑을 입은 자는 하나님께 사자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고 있는다고 하시듯이, 왜? 자기 때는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사단 마귀는. 그러나 보이지 않는 영물이기 때문에 사람을 통해서 쓰신단 말이에요. 그 사람을 누구 안 믿는 자 속에 들어가서 왜? 그 자꾸 우리를 핍박하죠. 야, 예수 믿는 게 떡이 나오냐 밥이 나오냐, 무엇 때문에 그렇게 기분이 좋냐, 참 무슨 빈지갑 주냐 해가면서 우리가 약을 올리죠. 안 믿는 사람은 왜? 그 안 받아 받는 사랑만 알듯이 받아보지 않았고 체험하지 않고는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러십니다. 내가 왜 이런 병이 왔느냐 하실 때 하나님께서 그러더라고. 네가 당해보지 않으면 다른 사람 이해를 하지 못한다. 그래서 어려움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어려움 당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 이해를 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개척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개척해서 정말로 스스로 노력해서 정말 우리가 뭐 스스로 섰다고 생각하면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하지만 우리가 스스로 정말로 하나님의 영광에서 살고자 할 때는 반드시 고난이 따라옵니다. 왜? 물질적으로 또 뭐 때문에 뭐 때문에. 그리고 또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자기나 자기 자기나 살피고 자기만 보면 되는데 왜? 아이고 저 지하에서 뭐 먹을 거나 있는가? 참 살아가는 거 보면 대단하다. 밖에서 안 믿는 사람은 그렇게 할 수 있지만 우리는 기쁘잖아요. 왜? 하나님 함께 하시니까. 그게 받는 그 사람만 알기 때문에 받지 못한 사람은 모르는 거예요. 왜? 아, 되게 어렵겠다, 그지? 그러면서 저거들끼리 휘떡휘떡 하면서 수근수근 대면서 욕을 하겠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의 복을 받기 원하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받기를 원해야 되는데 오늘날 우리는 다 각자 개인 이기주의입니다. 저부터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만 천국 가면 되고 내 자식이나 내 옆에 있는 사람들 지옥 가든 말든 별 관심이 없습니다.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되고 나만 등 따쓰고 배부르면 되고 나만 어떻습니까? 지금 사랑이 식어져 가고 이 시대는 어두운 삶에 잡혀있기 때문에 아무리 그냥 마음 문을 두드려도 핑계 이 핑계 저 핑계 됩니다. 그러면서 뭐랄게 바빠 바빠 뭐가 바빠. 주일날 되면은 이제 그동안에 일주일 동안 일을 하니까 주일날 되면 어떻습니까? 안 믿는 사람은 뭐 친목계도 해야 되고 만나야 되고 아, 평일날은 돈 벌러 가야 되니까 못 만나고 이러면서 자꾸 핑계를 댑니다. 그러나 바빠 바빠 뭐가 바쁜데. 그러나 잠시만 우리가 생각만 해도 창조의 하나님, 그 하나님 어뜸이신데 그분이 무궁무궁하잖아요. 무궁무궁하신데 하시는데 우리는 그 하나님을 놓쳐버리고 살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햇빛과 비를 주시는 거 정말 저도 그렇습니다. 예수 믿기 전에는 햇빛 그것도 감사할 줄 몰랐고 우리가 비가 주더라도 감사할 줄 몰랐고 우리 사람같이 간사한 사람이 없습니다. 더우면 더워, 추우면 춥다. 우리가 무엇이 오면 아이고 왜 이렇게 뭐 무엇이 오냐 추워 죽겠네 해가면서 우리는 사람같이 간사한 거 없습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께서 비를 줄 때 너무 많이 줄 때는 우리는 어떻습니까? 아이고 너무 많이 주니까 또 막 사람들이 희생되고 또 집이 무너지고 물이 잠기고 다 죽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우리가 영적으로 바라보면 어떻습니까? 그 하나님의 뜻이 있단 말이에요. 계획이 있고 비를 많이 주는 것도 계획이 있고 뜻이 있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가 햇빛을 주시는 것도 다 뜻이 있단 말이에요. 왜? 계획이 있어요. 왜? 우리가 야채 같은 거 농사 지을 때 어떻습니까? 햇빛을 안 주면 자라지가 않죠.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도 햇빛을 안 쐬고 어두컴컴한 데서 한 달만 있어 보세요. 완전 병자죠. 햇빛을 안 쐬니까. 그래서 우리가 햇빛 잘 쐬면 뭐 우리가 뭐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어떻습니까? 뼈가 약해지고 또 얼굴색도 또 노래끼리 해가지고 병자 같죠. 그 하나님께서 햇빛도 골고루 주시고 쬐라고 하시는데 우리는 이 시대에 뭐합니까? 얼굴에 뭐 잡티 날까봐 또 막 처바르고 막 바르고 그러고 다니죠. 그러나 모든 것을 생각해보면 감사한 거예요. 우리가 걸을 수 있는 게 감사하고 밥 먹을 수 있게 감사하고 또 먹고 나서 잘 뒤로 뱉는 것도 감사하고 모든 것이 감사할 것밖에 없는데 우리는 조금만 좀 안 되면 어떻습니까? 불평 원망합니다. 불평 원망할 때 그냥 우리가 속에서 일이 노락지가 들어앉아가지고 나오는 말하고 또 우리가 불평할 때 어떻습니까? 그냥 입에서 나오는 불평만 나오는 게 아니라 내 속에 뭐가 뭡니까? 분노가 나오죠. 왜 하나님이 살아계시는데 왜 나를 이렇게 고난을 주시냐 그러면서 원망 불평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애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감기 한번 들면 어떻습니까? 애가 성숙해집니다. 아이고 왜, 왜 맨날 아플까 하면은 우리 하나님 보실 때는 그것을 그런 속으로 우리가 좋은 쪽으로 이해하고 좋은 쪽으로 우리가 해야 되는데 좋은 쪽보다는 원망 불평을 너무 많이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굳건히 서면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반석 위에 세워야 되는데 나를 반석 위에 세운다는 것은 말씀 위에 굳건히 선다는 거죠. 말씀이 굳건히 서면 어떻습니까? 삼위의 하나님께서 내 안에 오셔서 그분이 내 나를 갖다가 주장해 주시고 다스려 가시고 이끌어 가시니까 사단 마귀도 어떻게 했습니까? 말씀이 들어오면은 흉악한 것을 이긴다 합니다. 왜? 예수님이 승리하셨잖아요. 그래서 그 승리하는 그분을 믿고 우리가 하나님이 기쁘시게 할 수 있고 또 그가 상주심을 믿음을 바라보고 우리가 나가야 되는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보다는 내 기쁨이 되기를 원했고 내가 나타나기를 원했고 내가 영광 가려지고 하나님 영광을 가리고 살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베드로와 말씀하시듯이 모든 일을 하나님 공급하실 힘으로 하는 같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